884번 6%의 소금물 500g에 물 290g과 소금 얼마인지 모르겠네, 그치? 소금을 더 넣어서 5%의 소금물을 만들려고 한다. 이때 더 넣어야 하는 소금의 양을 구하라 해서 선생님 그 소금의 양을 xg이라고 둘 거란 말이야. 정리 한번 해보자. 6%의 소금물 500g 에다가 물, 여기에는 소금이 하나도 없지, 그지? 290g 에다가 소금 xg을 넣었어. 넣었더니 5%의 소금물이 되었다 이랬단 말이야. 자, 여기 소금물은 얼마야? 그러면 여기 소금물 500g에다가 물 290g을 더하고 거기다가 소금 xg까지 더해야지 섞은 후에 소금물의 양이 되겠지, 그지? 소금물에 물을 더 넣어도 소금을 더 넣어도 소금물이 될 거니까. 오케이. 그리고 계산했더니 790 플러스 xg이 된 거지, 이렇게, 그지? 오케이. 첫 번째 얘를 잘 계산해주고, 그런 다음에 우리 소금으로 x를 구해보자. 일단 6% 농도라는 거는 소금을 100g에 소금이 6g 들어있는 거니까, 그런 소금물이 500g 있는 거니까 소금이 요만치 있는 거고, 여기는 소금이 없고 거기다가 소금 그냥 x잖아, 그지? X를 둘이 더했더니, 자, 여기 소금 얼마 있는지 보자. 여기 소금 얼마 있는지. 농도가 5%라는 거는 소금물 100g에 소금이 5g 있다는 얘기고, 그러니까 그런 소금물이 790 플러스 x 요만치 있단 말이야. 오케이. 그래서 x를 구하기 위해서 양변에, 그렇지, 곱하기 100을 그냥 해보자. 그럼 100을 곱하면 약분이 되니까 6하고 500을 곱한 3000이 되겠고, 플러스 100을 곱하니까 100x는, 자, 여기 항이 하나야, 그지? 요렇게 곱했더니 없어지고, 그럼 분배 법칙 하면, 자, 여기다 5를 곱하는 거니까 0, 5, 9, 45, 5, 7에 35. 그래서 3, 9 되고, 플러스 5x 이렇게, 그지? 이렇게 됐다. 자, 그래서 이제 넘기니까 얼마가 됐어? 자, 100x 써주고 5x 넘어와서 마이너스 5x 되고, 자, 3950이 있었는데 플러스 3000이 넘어와서 마이너스 3000이 이렇게 되었다. 그래서 계산했더니 95x가 950이 되었네, 그치? 자, x는 10인 거, 95에다 뭐를 곱해야지 950이 돼? 그렇지, 10이지 뭐, 그치? 혹은 양변을 95로 나눠주고, 그러면 x는 10이 되겠다, 그치? 그래서 더 넣어야 되는 소금의 양은 10g이 되겠다.